년 십일월 십팔 일 운이 좋은 세 가지 띠. 토끼띠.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의 성과가 기대되며 재정적인 면에서도 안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입니다. 다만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 하며 과로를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용띠. 용띠는 십일월 십팔 일에 주도적인 역할을 통해 성과를 거둘 수 있는 날입니다. 특히 리더십을 발휘하여 팀을 이끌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데 유리한 시기입니다. 재정적으로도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며 새로운 투자나 사업 확장에 좋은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뱀띠. 이날 뱀띠는 지혜와 직관을 활용하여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돋보입니다. 인간관계에서의 조화로운 소통이 중요하며 새로운 인연이나 협력관계를 맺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재정적으로는 신중한 관리가 필요하지만 장기적인 안정을 도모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